어, 응.
지금 더 있으면 더 뜨거우면 안 된다고.
그렇죠.
잘 말랐어.
한여름엔 안 되지. 응.
어, 여름엔 안 돼. 잘 말랐어.
잘 말랐어? 바람 불어서. 응.
아침에 바람 불고 일찍 해놓은 게 잘 말랐어.
응, 응, 응. 양파 괜찮네.
좋아.
응.
내가 양파 좋다고 했다니까.
응.
너무 크면 이것도 안 좋다고 했더니.
아까 저기 한살림에서 오신 분이 다른 데보다 더 좋대. 양파는 수확기가 가까워지면 잎이 커져서 잎의 무게로 이파리가 넘어지는 도복기가 오는데 이때가 수확하는데 적기라고 합니다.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오월 말부터 유월 중순경이 수확 시기라고 생각하면 돼요. 하지만 늦게 수확할수록 저장성이 나빠져 부패되기가 쉬우니 적당한 시기에 수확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이상은 달하산 유기농 티비였습니다. 달하산 점 컴 감사합니다.